자, 볼게. 에... 얘 잘 봐봐. 둘이 곱해서 영보다 작대. 무슨 얘기야?
부호가 다르다.
음, 그러면은 에프엑스가 영보다 작고 지엑스가 영보다 큰 거 있겠지.
네.
에프엑스가 영보다 작다가 누구야? B지? 지엑스가 영보다 크다가 누구야?
C.
C지? and는 뭐야?
합집합.
응?
교집합. 왜요?
and는 교집합이지.
그러면요? 합집합은요?
합집합은 or 또는.
음.
그치? 이거 이거나 됐니? 혹은 반대일 거 아니야. 그지? 반대면은 이게 이쪽 요쪽인데, 그지? 응. 그럼 그게 A랑 D지.
네.
근데 이쪽도 and가 있겠지.
합. 아, 교집합.
됐지?
네.
그렇게 해놓고 니들은 or이니까 합.
합집합.
음, 요거 찾으면 되겠지.
아, 이거 쉽네.
그래서 A교 D, B교 C 합 요 오 번이네. 이해됐어?
네.
응. 안 어렵지?
네.
응. 또 뭐?
삼백구십팔 번이요.
삼백구십. 응. 요거?
네.
자, 보자. 두 다항식 X, 에프엑스랑 지엑스가 있는데 조건 피큐에 대해서 뭐 다음과 같다. 전체 집합 U에서 피큐 제일 집합 다음과 같다. 어, 요거. 자, 요것도 아까랑 똑같은 문제네, 그지? 너 유형 잘 모르는구나. 둘이 곱해서 영이래. 그럼 어떻게 하면 돼?
영, 영.
응?
아, 한 개만 영이어도 돼요.
응. 근데 그거를 이제 우리가 조금만 꺾을게. 영이 아닌 게 아니다라고 할게, 알았지?
이걸 바꾸면 안 돼요.
그러니까, 응? 그러니까 내 말은 이 말이야. 봐봐. 영어 잘 생각해봐요. 이게 에프엑스가 영, 지엑스는 영이 아니야. 도 있고, or 에프엑스가 영이 아니야, 지엑스가 영이야 도 있고, 그지?
네. 네. 둘 다 영일 수 있잖아요.
or, 응, 이거지.
네.
이렇게 꾸미면 힘들지 않아?
응?
응?
네?
이렇게 꾸미면 힘들잖아.
이게 왜 힘들어요?
근데 경우가 어차피 네 개밖에 없잖아.
세 개 아니에요?
그러니까 전체 경우가 말이야. 자, F랑 G를 내가 표로 나타낼게.
네.
영이다, 영이다, 영 아니다, 영이다, 영이다, 영 아니다, 영 아니다, 영 아니다. 이 네 가지 경우밖에 없지.
네.
근데 우리가 찾는 건 요거 세 개인 거 보여?
네.
얘만 아니면 되잖아.
네.
그러니까 이게 아니다. 즉 요거의 여집합을 찾으면 되잖아. 그래서 요것만 내가 찾을게. 그럼 이제 에프엑스가 영이 아니다. 에프엑스가 영이 아니다가 P라며.
네.
응, 진리집합 P. and 되지? 얘가 영이 아니다. Q지.
왜 and예요?
and지. 얘 그리고 얘. 여기도 얘, 얘 다 and였잖아.
아, 네.
응. 됐어? 그 교.
네.
이거의 여잖아. 드모르간으로 풀면 쉽겠지.
음,
P여합 Q여.
Q요. 오 번. 생각보다 쉽네요.
응. 이해되니?
네.
내가 푸니까 쉬운 거야. <laughs> 착각하지 마. 알지?
사백이십.
사백이십 번. 요거. 응. 자, 얘는 어, 요건 뭐 충분 조건 필요 조건이니까 진리집합 포함 관계. 요거 P, Q 충분 조건 충분 조건이면 이리로 가는 거지.
네.
그럼 이렇게 포함이네, 그지? 얘가 여기 안에 포함이 돼야 돼. 그지? 그 말이 무슨 뜻이야? 얘가 삼이거나 얘가 삼일 거야.
네.
둘 중 하나 삼일 거야, 그지? 그래서 a제곱 마이너스 일이 삼일 수도 있고요. b가 삼일 수도 있습니다. 를 일단 생각을 해놓을게.
네.
다음, R은 P이기 위한 필요 조건. 그럼 이건 이렇게 오는 거지.
네.
음, 이기 위한이 뒤에 있고, 오케이? 네, 네, 이렇게 설명했어. 항상 이기 위한을 뒤쪽에다 놔라. 됐지? 필요면 백으로 와라. 그럼 얘가 진리집합 R, 진리집합 P 이렇게 된다는 뜻이야, 그지? 이해됐니? 그럼 얘가 여기 안에도 들어가야 되네, 그지? 그러면은 얘가 삼이거나 얘가 삼이겠네. 그치?
네.
예. 일단 다 잡아볼 거야.
네.
알지? 다 해볼 거야. 첫 번째 조건부터 일단 써볼게. 요게 삼이다. 그럼 얘는 a제곱이 사라는 얘기야. 그 이거는 뭐야?
A 마이너스 이.
a가 이거나 마이너스 이란 얘기야. 됐지? 그럼 예를 들어서 a가 이라고 쳐봐. 됐지? 그럼 이제 여기로 갈게. a가 이라며. 그럼 얘가 삼이 될 리는 없네. 얘가 삼이었겠네. 그러면은 a가 이면 b가 얼마여야 돼?
이분의 삼.
그렇지. 다음 a가 마이너스 이라고 또 쳐봐.
그럼 마이너스 이분의.
a가 마이너스 이면 얘가 삼일 리는 없으니까 얘가 마이너스 이분의 삼이네.
네.
됐지? 자, 이런 경우 하나 있었고, 혹은 얘가 삼일 수도 있다 그랬지? 자, 그럼 이제 다시 b가 삼이라고 치고 또 들어가는 거야.
B가 삼이면 얘가 삼인 거잖아.
네.
응. 잠깐만. B가 삼, 얘가 삼인 거지. 그 A랑 삼 에이가 있는 거지.
네.
근데 둘 중 하나가 삼이어야 되지. 됐지?
네.
얘가 삼이면 A가 삼인 거고, 얘가 삼이면 A는 일인 거야. 그지? 즉 우리한테는 네 가지 경우가 있네. 이해됐어?
네.
이 네 가지 경우에서 A 플러스 B가 제일 작은 걸 찾으래. 얘가 제일 작네.
근데,
그지?
근데요.
응.
여기 뒤에 애가요. 여기에 될지 안 될지 어떻게 알아요?
뭐요?
Q, Q 집합에.
Q 집합이 뭔 소리야? Q 집합이 무슨 소리지?
아, B가 삼, 아니에요.
응. 나 경우 다 한 거 맞지?
네. 네.
응. 제일 작은 거 찾으라, 더한 거에 제일 작은 거 찾으라고 했으니까 얘 맞지, 그지?
네.
그러면은 마이너스 이분의 칠 여기 있네, 오 번.
음.
됐어?
네.
다른 건?
사백이십일 번.
아니, 바로 밑에 거구나.
그 두 개.
응. 요거 두 개야? 응. 대소관계를 찾아라. 자, 일단은 대소관계 찾으라 그랬으니까 제일 처음에 떠오르는 게 혹시 있니?
뭐가 떠올라요?
음, 떠오르는 거 없어?
수직선?
음, 내가 쓸게. 응. 대소관계는 어떻게 찾으면 되냐면, 어, 주로 대소관계를 찾는 방법은 저기에 의존하거든. 저 뭐야, 저거. 차 또는 B. 알지? 둘이 누가 더 큰지 찾아주세요 라고 하면 둘이 빼서 영과 비교를 해보거나, 됐지? 아니면 둘이 나눠서 일과 비교를 해보면 되는데,
왜 일이에요?
에... 예를 들어서 이랑 일 중에 얘가 더 크지?
네.
그러면은 이걸 이렇게 나누면 일보다 클 거야.
네.
혹은 이, 일 있잖아.
네.
얘를 이렇게 나누면 일보다 작지.
음.
그러니까 일과 크기를 비교하면 돼.
영은 안 돼요? 아니, 쌤이 여기 영 해놓고 여기 일 해놓고.
아니 봐봐, 양변에 b를 곱하면 여기가 b 이렇게 딱 됐잖아. a와 b 대소관계 비교 가능하잖아.
아, 네.
근데 자, 여기 생각해야 돼. b를 이용한 비교는 양수일 때만 해.
왜요?
음수면 분명히 얘가 더 크지.
네.
근데 이걸 밑으로 내려봐.
아, 나눠주는구나.
무슨 말인지 알겠지? 예. 이해됐니?
네. <laughs>
그래서 양수일 때만 b를 이용한 비교를 쓸 거야.
네.
그러면은 얘가 양수인지 음수인지,
맞죠, 양수, 양수죠?
음, 그러네. 근데 난 차 쓸 건데. <laughs> 난 차 쓰고 싶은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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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일단 차를 먼저 쓸게. 음, 차를 먼저 써볼게. A 마이너스 B를 쓸게. 영과 크기 비교하면 된다 그랬지?
네.
응. 그럼 여기서 여기를 뺄 거야. X의 제곱 플러스 y의 제곱 마이너스 x의 제곱 y의 제곱 플러스 아, 마이너스 일 됐지? 자, 어, 인수분해 할 거야. 왜냐면 영과의 크기 비교가 들어가는 거잖아. 그 말은 얘네들의 부호를 보라는 얘기잖아. 그럼 인수분해를 해놓으면 각각의 부호를 보는 걸로 확인이 가능할 거 아니야. 그러니까 음수 곱하기 음수는 양수예요.
네.
양수 곱하기 음수는 음수예요. 뭐 이런 식으로. 이해되니?
네.
그걸 하려고 인수분해를 하는 거야. 그럼 인수분해를 해볼게. x제곱 x제곱 보이지? x제곱을 앞으로 이끌어내면 어떻게 돼? 일 마이너스 y제곱 보이니?
네.
예, 그 다음에 여기에 y제곱 마이너스 일 있지.
음.
그러면은 y제곱 마이너스 일 앞으로 꺼낼게. 됐니? 그럼 뭐가 남아? 요건 마이너스가 되고 일 마이너스 x제곱이 남네.
마이너스 x제곱.
그지? 이해됐어?
네.
응. 자, 이제 보자. Y가 여기 사이를 돌아다닌다 그랬지? 그지? 응. 그럼 y제곱은
일보다 커요.
영과 일 사이를 돌아다니지. 아니지.
아, 네. 근데 일이 될 수도 있어요.
이해돼? 어, 일이 될 수도 있어. 즉 얘는 영보다 작거나 같은 거 보여?
일이 된다며요.
그러니까 일이 되면 영이니까. 그러니까 영보다 작거나 같다고.
아, 네.
얘는
계속 똑같아요.
아니지.
아니죠?
이건 일 마이너스 x제곱이니까.
이보다 커요.
이건 영보다 크거나 같지.
왜요? 아, 영이 될 수도 있어요.
음. 아니, 네가 그래프를 그려보면 돼.
네.
그냥 이거 그래프 그릴 줄 알잖아. 이렇게 그려질 거 아니야.
음,
<clears throat> 근데 꼭지 뭐야, 대칭축 영에 있으니까 영에서 최대값 일을 가질 거 아니야. 이해됐어? 야, 그러면은 영보다 크거나 같은 수랑 영보다 작거나 같은 수 둘을 곱했지.
음수.
같은 건 안 돼?
영이면 영이 되는데요?
그지?
네.
그러니까 영보다 작거나 같다. 됐지?
음, 네.
이해됐어? 그러면 결론이 이렇게 나오잖아. 얘가 영보다 작거나 같다. 됐지?
그럼 A는 B보다 작거나.
그러면은 그렇지. 여기네.
어? 그게 끝이에요?
응.
B는 또 안 써요?
B를 써봐도 될 거야. B를 써볼까? 아, 근데 B를 쓰고 싶지가 않아. 왜냐면 아니 그 어, 그렇지. 당연히 귀찮은 거야. 수학은 귀찮은 사람들의 학문이라 그랬잖아. 어? 귀찮으면 하기, 안 하는 거야. 더 쉬운 방법을 찾는 거야.
근데 그거,
내가 B를 왜 안 쓰려고 하는 줄 알아? B를 쓰려고 보면 얘가 분모에 갖다 붙여봐.
아,
분모가 다항식이지. 그럼 이게 안 되잖아, 그지? 분모가 단항식이어야 되잖아.
네.
그래야지 뭐 하트 공식이라도 쓸 거 아니야.
이게 그거예요? 절대부등식 뭔가 명제 맨 마지막에 있는 거?
어, 그쪽, 그쪽이지. 예. 그치?
네.
대소관계 비교는 차비 기억하면 돼.
저희 다 차로 하던데.
어, 대부분 차야. 음, 비를 이용한 비교는 나중에 니들이 이제 저기 넘어가가지고 지수 비교할 때 많이 써. 그 수, 고등학교 이 학년 때 수원 배울 때. 예. 저 요거 한번 해보자. 뭐 도전이라네. 높이가 십인 정육면체 모양의 소포를 오른쪽 그림과 같이 노끈으로 묶으려고 한다. 노끈의 길이는 백이다. 노끈을 남김없이 모두 사용해서 묶을 수 있는 소포 부피의 최대값을 구해라. 자, 음?
산술기하 쓰면 안 돼요?
음, 아마 그걸 거야. 음. 높이가 십이라고 돼 있지. 됐지? 그럼 이제 이거는 십인 길이가 하나, 둘, 이쪽에서 하나, 이쪽에 하나, 이렇게 네 개는 무조건 있네.
네 개,
그지? 예. 그래서 일단 기본적으로 사십은 필요해. 됐지? 다음 가로를 내가 A라고 할게. 알았지? 그럼 이 A라는 길이가 여기 하나, 그리고 밑에 하나 있겠네.
두 개,
응. 됐지? 세로를 B라고 할게. 그럼 이게 여기 하나, 밑에 하나 있겠네.
두 개.
응. 됐니?
네.
이게, 그치? 요게 뭐보다? 노끈의 길이 백보다 짧아야 돼. 그치?
왜요? 남김없다며요.
그러니까 남김없으니까.
네?
나, 남김없이 모두 사용하는 거니까. 아, 그럼 그냥 백이라고 칠게.
그럼 백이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어, 이래도 상관, 어, 어떻게 해도 상관없어. 됐지? 근데 넌 부피식을 구해야 되지. 일단 요거는 정리를 해주면 여기 육십이고 이로 나누면 A 플러스 B가 삼십이겠네. 그지?
네.
합이 일정 보이니?
네.
합이 일정한 수가 나왔잖아. 그 A 양수, B 양수 맞지?
합의 일정? 네.
응. A도 양수고, 그렇지.
길이니까.
B도 양수고, 됐지? 자, 근데 봐봐. 너 이제 부피 구할 거지. 아까 내가 요거를 A라고 두고 요거를 B라고 뒀지.
네.
요건 십이지. 부피가 얼마야? 십 에이비 아니야?
네.
곱의 최대를 구하라 그랬네.
근데 합이 일정하다며요.
부피. 그러니까 합이 일정할 때 곱의 최대 산술기야.
그거예요?
응.
아, 뭔가 일정해야 돼요? 곱이 일정하면 합의 최대, 최소가 돼요?
최, 최소. 그렇지.
음.
그러니까 이게 딱 틀이 정해져 있어. 그럼 봐봐.
일정한 게 있어야 되는구나.
그렇지. 항상 일정한 게 있고 한쪽은 최대값, 최소값을 구하는데 항상 곱 경우엔 최대값을 구하고 합의 경우엔 최소값을 구하게 돼 있어.
네.
알지? 그럼 산술기를 내가 쓸게. 야, A 플러스 B가 크거나 같아 이 루트 에이비 이걸 쓰면 될 거 아니야.
네.
근데 이게 얼마? 삼십.
삼십.
음.
됐지? 양변에 이 나누면 십오. 됐지? 양변 제곱을 하면
이백이십오.
됐니?
네.
근데 나는 부피는 뭐 십의 이비지? 양변에 십을 곱하면
음.
됐지?
네.
이게 부피잖아. 응, 부피의 최대값 이천이백오십.
아. 음.
이해돼?
근데 왜 부피가 들어가요?
응?
소포의 부피? 네.
응, 부피 구하려며. 이해됐어?
네.
겁나 쉽지?
어려워요.
아, 뭘 어려워 이게. 이런 이 정도를 가지고 뭘. 응?